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장이 삼촌입니다. 네, 오늘은 어, 여러분의 그 질문 요청에 대한 그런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합니다. 어, 모닐리포메에 대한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문의도 주시고요. 뭐 가격 문의부터 이 아이들 뭐 어떻게 키우는 건지 뭐 인스타그램이나 여러 매체를 통해서 이렇게 문의를 주셔서 이 아이들 어떻게 하면은 또 잘 키우고 또 대략적으로 어, 어떤 습성을 가지고 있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 아이들은 동형 다육식물이고요. 가을부터 봄까지 성장합니다. 어, 여름이 끝나는 그런 한 팔월 말이나 구월부터 좀 시원한 바람, 좀 선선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어, 이렇게 귀여운 토끼 귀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이게 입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알부카 같은 경우에도 이 모닐리포메랑 비슷한 시기에 깨어나는 그런 아프리카 다육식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아이들은 구근식물이죠. 네. 어, 알부카랑 비슷하게 어, 깨어나서 성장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이 모닐리포메 같은 경우에는 요 이파리 두 개, 이 토끼귀 하나가 머리 하나고요. 요 머리가 매년 늘어나는 아이들이 아니에요. 이렇게 늘어나기도 하고 늘어나지 않는 해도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아이들, 좀 머리, 머리수가 좀 많은 아이들은 나이가 좀 있는 아이, 아이들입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아이들 대략 칠 년에서 한 팔 년 정도 저희 농원에서 씨앗, 씨앗으로 발아를 해서 키워온 아이들이고요. 어, 나이가 좀 많아요. 네, 이 아이들 소형이지만 상당히 귀한 종이고요. 해외에서도 상당히 어, 인기가 많은 그런 다육식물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요 모닐리포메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같은 시기에 어, 예쁜 화분에다가 분갈이 하셔서 키우시면 되는 어, 그런 아주 귀여운 다육식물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어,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문의를 해주신 모닐라리아 모닐리포메 영상을 짧게 한번 찍어 봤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